우린 함께야. 눈을 공격해 발로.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발로, 계획대로 좀 하자. 눈을 노려. 빠르게 없애주지.
First Blood.
눈을 공격해 발로. 눈을 노려.
Minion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가끔은 이세가 그냥 잘난 척하는 것 같지 뭐야. 눈을 노려. 정신 바짝 차려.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길을 밝혀줘. 눈을 공격해 발로. 데마시아엔 영웅이 필요해. 눈을 공격해 발로. 눈을 공격해 발로. 집중해볼까? 눈을 노려. 또 발로만 영웅 대접받는 건가? 눈을 공격해 발로. 눈을 노려. 다 해치워주겠어. 반드시 흔적이 남는 법. 눈을 공격해 발로.
적을 처치했습니다.
데마시아가 우리 손에 달려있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난 너희들 머리 꼭대기에 있지.
눈을 노려! 시간 좀 벌어줘. 눈을 공격해 발로. 눈을 공격해 발로. 공중 폭격이다. 눈을 노려! 눈을 공격해 발로. 우리가 해치워버려.
적을 처치했습니다.
눈을 노려! 눈을 공격해 발로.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눈을 노려! 우리 데마시아를 만만하게 보지 마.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너희들이 뭘 할지 너무 뻔해.
학살 중입니다.
길을 비켜줘.
적을 처치했습니다.
가끔은 이세가 그냥 지나쳐 같단다.
제압되었습니다.
눈을 노려! 눈을 공격해 발로.
적을 처치했습니다.
반드시 흔적이 남는 법.
아군이 당했습니다.
발로 계획대로 좀 하자.
적을 처치했습니다.
우리 데마시아를 만만하게 보지 마. 눈을 공격해 발로. 난 너희들 머리 꼭대기에 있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눈을 노려! 데마시아엔 영웅이 필요해. 또 발로만 영웅 대접받는 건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발로, 네 간식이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신중하게 처리해주지. 저 녀석들을 주시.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눈을 공격해 발로.
아군이 당했습니다.
데마시아가 우리 손에 달려있어. 지켜보고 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 정도는 우습지.
학살 중입니다.
시간 좀 벌어줘.
더블 킬.
눈을 공격해 발로. 이야말로.
학살 중입니다.
눈을 노려. 정신 바짝 차려. 눈을 노려. 너희들이 뭘 할지 너무 뻔해. 눈을 공격해 발로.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다음은 네가 맡아. 지금이야. 눈을 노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우리가 해치워버리자. 눈을 공격해 발로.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윗공기는 좀 우리 데마시아를 만만하게 보지 마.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길을 비켜줘.
적을 처치했습니다.
반드시
아군이 당했습니다.
눈을 공격해 발로. 빠르게 없애주지.
적에게 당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Double kill,
가끔은 이세가 그냥 잘난 척하는 것 같지 뭐야.
triple kill. 제압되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데마시아가 우리 손에 달려있어. 정신 바짝 차려.
아군이 당했습니다.
집중해볼까? 뛰어발로!
적을 처치했습니다.
우린 함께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눈을 공격해 발로.
전장의 지배자.
이 정도는 우세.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전장의 화신. 더블 킬. 마무리. 학살 중입니다.
시간 좀 벌어줘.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눈을 공격해 봐. 신중하게 처리해줘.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너희들이 뭘 할지 너무 뻔해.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드마시아의 영웅이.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전장의 지배자. 전설의 출현.
난 너희들 머리 꼭대기에 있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또 발로만 영웅 대접받는 건가?
전장의 화신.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발롬, 계획대로 좀 하자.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우리가 해치워버리자.
전설의 출현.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다음은 네가 맡아, 발로.
전설의 출현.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영웅이 필요해.
승리!